2023년 1월 6일 금요일. 오늘은 실시간이 새벽 시간이 아니라 아침 시간대로 실시간이 열렸다. 무릎나무 사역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방클 목사님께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다. 무릎나무 사역이란 기도하는 무릎들이 모여서 무릎나무를 만드는 사역이라고 하신다. 구역 이름은 무릎 하나, 무릎 둘, 무릎 셋으로 나누어진다고 한다. 무릎나무는 40일 동안 실천 훈련을 하는 것이라고 한다. 24시간 루틴 훈련 5가지와 일회성 훈련 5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한다. 24시간 루틴 훈련 5가지 매일 실천하는 운동은 첫 번째로 59초 영상, 인격 만들기, 두 번째로 40분 여백, 세 번째로 화음 선포, 작정기도. 이거는 방클 목사님께서 나와 가족 기도 제목 리스트를 주신다고 하신다. 이것은 우리의 작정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모국어로 기도를 하는 것이라고 한다. 네 번째, 집안 정리정돈. 이것은 단순 집중 훈련이라고 한다. 집안 곳곳을 보여주면서 주방, 옷장, 침실, 화장실, 신발장 등등 시간을 나눠서 40일 동안 정리하는 운동이다. 다섯 번째는 나의 지식 습득 훈련이다. 무릎 신학교 학생들은 코딩을 중심으로 훈련을 한다. 코딩을 하지 않는 경우는 59초 지식 훈련 또는 각자 전문 분야 훈련에 돌입한다고 한다. 두 번째로 일회성 훈련 5가지는 40일 만에 실천하는 운동이다. 첫 번째로 24시간 루틴 계획표를 제출한다. 첫째 날이 되기 전에 그 이전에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한다. 루틴 계획표에는 24시간 루틴 훈련 5가지가 들어있다. 5가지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 24시간 루틴 계획표와 40일간 똑같이 매일매일 해야 된다고 한다. 24시간 루틴 계획표는 40일 훈련이 끝나도 365일 동안 계속 훈련이 되어야 한다.
두 번째로는 건강검진하기. 건강검진을 하고 그 결과표를 개인정보 삭제 후 촬영을 한다. 그 다음에 건강검진 과정을 브이로그식으로 영상 추가 가능하고 최근 1년 이내 건강검진한 결과표도 가능하다고 한다. 세 번째로 응급병동 방문 또는 주변 탐방을 해서 소감이나 느낌을 영상으로 아픈 사람들을 보고 내가 어떤 생각이 드는지 내가 아픈 상황을 간접 체험하는 것이다. 네 번째로는 양로원 방문 또는 주변 탐방을 영상으로 내가 늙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나는 뭘 준비해야 하는가. 다섯 번째, 장례식장 방문 또는 주변 탐방을 영상으로 내가 죽을 때 어떨 것인가, 어떻게 죽어야 할 것인가 등을 촬영을 하는 것이다. 오늘 이 실시간을 통하여서 무릎나무 사역에 대해서 들으면서 오늘 나는 다시 한번 저녁에 조용히 차분히 앉아서 묵상을 하게 되었다. 정말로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이 무릎나무 사역을 통하여서 나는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 내 영혼을 구원받아야 되겠다. 나의 온 가족이 영혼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온 친척이, 나의 온 주변이 하나님, 나 하나를 통하여서 이 루틴나무 사역을 통하여서 영혼 구원이 일어나게, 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 사역에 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